지난 영상에 배추김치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배추김치 담는 날 이렇게 돼지고기 삶아서 제육보쌈으로 이렇게 좀 해서 드시면 또 맛있는 한 끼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제육보쌈 소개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오늘은 제육보쌈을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이 제육보쌈은 보통 때보다도 김장하는 날 이렇게 김장철에 절인 배추도 있고 속이 있으니까 이 그 돼지고기 편육으로만 삶아서 드시기 좋은 그런 메뉴여서 우리 지난 영상 때 배추김치 담아서 소개해드렸는데 그 배추 속과 또 절인 배추가 다 있으니까 오늘은 제육 보쌈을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오늘도 딸이 함께 해줬습니다. 우선 제육보쌈에 오늘은 통삼겹을 이렇게 돼지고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 고기를 물에다 담가서 지금 핏물을 뺐습니다. 그래서 옆에 지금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삶을 때에 고기만 삶으면 이 돼지고기는 또 누린맛도 있고 그래서 그 양념을 이제 제가 넣을 건데요. 지금 오늘 준비한 그 삼겹살이 통삼겹살이에요. 우리 껍질 있는 부분이 있어야 더 쫀득거리고 맛있잖아요. 그래서 통삼겹을 준비했는데 월계수잎이에요. 그래서 월계수잎이 있으면 이건 이제 커서 두 장인데 한 두세 잎 넣어주시면 되고요. 생강 작은 걸로 한 톨, 마늘은 한 5개 정도. 요거는 통계피예요. 이게 들어가면 좀 이렇게 향이 좀 은은하게 나와서 지금 통계피가 들어가고요. 통후추, 그 다음에 여기에 양파, 그리고 대파, 그리고 여기에 이거는 사과 말린 건데요. 올 추석 때에 들어온 사과가 참 많았는데 사과가 정말 맛이 없었어요. 일러서 그런지. 그래서 그냥 이제 먹기에는 좀 푹석거리고 맛이 없어서 제가 말려뒀거든요. 그래서 원래 돼지고기하고 사과하고 궁합이 잘 맞잖아요. 뭐 포크찹 이런 데도 이 애플 소스도 곁들이고 그래서 요 사과 말린 거를 넣으니까 향이 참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말린 사과가 없을 때는 그냥 사과 좀 썰어서 좀 넣으시면 그 사과 향이 나서 좋으니까 조금 넣습니다. 이 통겹 삼겹살은 물에다 담가서 핏물을 좀 뺀 다음에 그냥 한 요 정도 되면은 하나로 해도 되는데 이게 700g 정도 돼서 반을 잘라서 이제 우리가 육수를 끓일 때는 고기를 찬물에서부터 넣지요. 근데 이제 고기를 드실 때는 끓는 물에 넣어야지만 이렇게 지금 펄펄 끓고 있지요. 그래서 여기에 끓는 물에 넣어서 이거를 한 이제 불에 따라서 한 40-50분 정도를 이제 끓이는데요. 끓는 물에 넣으셔야 고기가 수축을 하면서 육즙도 덜 빠지고 맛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 중에 된장을 지금 풀 거거든요. 그래서 된장을 여기다가 넣어서 풀겠습니다. 그러니까 소고기 편육할 때는 된장 안 써요. 근데 이제 돼지고기 편육일 때는 여기에 이렇게 된장을 좀 풀어주면 된장의 그 구수한 맛 때문에 그 돼지고기의 누린 맛도 좀 제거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풀어주고요. 여기에 또 하나 들어가는 재료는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이제 소주를 좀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풀어서 이것도 저희 이제 재래 된장 담근 거를 넣는데요. 그냥 또 시판되는 거 넣으셔도 되고 지금 소주 3큰술 정도 넣습니다. 네. 고기 삶을 때 그래도 아까 된장은 좀 넣었지만 간이 조금 되는 게 좋아서 저는 여기에 양조간장 한 2큰술을 넣어서 좀 밑간이 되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끓일 거고요. 물량은 지금 10컵에서, 그러니까 9컵에서 한 10컵 정도 잡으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한 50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네, 지금 그 통삼겹살을 한 40분에서 50분 그거는 이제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온도에 따라서. 그리고 항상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는 젓가락으로 이렇게 찔러 보시면 덜 익었으면은 약간 핏물이 좀 나오니까, 그래서 항상 한 40분 지난 다음에는 이렇게 찔러 봐서 핏물이 나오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익었으면은 제가 불을 끄고요. 항상 수육은 이렇게 익힌 다음에 한 10분 정도 불 끄시고 뜸을 들여주시는 게 이게 굉장히 부드럽게 됩니다. 그래서 한 10분 정도 지금 불 끄고 뜸을 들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오늘 보쌈에 들어가는 재료를 지금 이제 준비를 할 텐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추김치 담았잖아요. 그래서 배추김치 속과 배추김치 이렇게 좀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배추김치 한 포기를, 그러니까 쪽으로, 그러니까 4분의 1쪽이죠. 그거를 이렇게 지금 찢겠습니다. 이건 내가 찢을게. 이렇게 해서 찢어서, 우리 왜 이렇게 보쌈을 안 해도 김장 담은 날은 이렇게 생김치 하나 이렇게 쭉쭉 찢어서 통깨도 넣고 이렇게 해서 겉절이로 해서 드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렇게 겉절이로 쭉쭉 찢어서 오늘 보쌈에 이제 쓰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으면 여기에 넣어주세요. 거기에 밤 썰은 거, 잣도 좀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통깨 넣고, 네. 참기름도 좀 넣고, 그리고 여기에 굴도 좀 넣습니다. 굴은 반만 넣어주고요. 굴 따로 또 좀 담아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됐어요. 생굴을 이렇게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으면 저 잎을 한 반 잘라서 잎 부분만 좀 준비를 좀 해줘요. 요거 한번 먹어봐. 맛있나?
신선한 굴이 또 입안에서 탱글탱글 씹히면서.
씹히니까. 예. 지금 배추잎 잘라서 이렇게 준비됐으면 요거를 이렇게 얹어서 여기다 밤도 넣고, 그리고 굴이 또 들어가야 되니까 요쪽 하나, 요쪽 하나 이렇게 딱 놓고 이거를 또로로 말아요. 네. 그냥 말아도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네. 그리고 가장자리는 이렇게 아무려줘요. 예. 네, 이렇게 해서 보쌈을, 네. 예, 이파리 하나를 더 말을게요. 밤하고 그다음에 굴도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같이 또 말아요. 쪼여가면서 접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10분 뜸 들인 거를 이제 그냥 썰으면 편육이 좀 예쁘게 안 썰어져요. 허실도 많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건진 다음에 이렇게 면보에다 놓고, 이렇게 놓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여서, 네, 이렇게 해서 뜨거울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무거운 걸로 조금 눌러 놓으면 모양이 딱 잡혀서 썰을 때 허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면보가 없으신 분들은 뭐 알루미늄 호일에다가 하셔도 되는데 면보다 하는 게 좀 깔끔하고 힘이 있어서 이렇게 해서 좀 굳은 다음에 썰면 더 잘 썰어집니다. 네. 우리 제육보쌈에는 물론 이제 배추 속이나 또 이렇게 생채 양념한 게 있지만 그래도 새우젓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새우젓을 양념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새우젓은 한 큰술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좀 다졌습니다. 입자가 좀 크면은 지저분하니까. 파 송송 썰은 거 지금 한 큰술 들어가고요. 마늘은 작은 숟가락으로 하나만 넣고요. 풋고추는 한 반 개 정도 다져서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즙이 좀 들어가면 훨씬 시원하면서도 또 맛있습니다. 그래서 무즙 큰 걸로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 고춧가루는 작은 걸로 한 큰술 들어갔습니다. 네, 이거는 양조간장 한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네, 원당은 작은 술로 한 큰술 넣어주세요. 여기에 이제 참기름 작은 술로 뭐 한 반 작은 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통깨도 반 작은 술 정도 이렇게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보면은 좀 약간 빡빡하잖아요. 근데 이 새우젓 양념을 편육 위에 얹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찍어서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묽게 하고 싶으시면 무즙을 좀 더 넣으시든지 아니면 생수를 조금 더 넣어서 묽게 하셔도 되고 좀 되직하게 하셔도 되고 그건 기호에 따라서 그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새우젓 양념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아까 우리 면보에 지금 돼지고기 지금 제육 삶은 거를 지금 이제 완전히 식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형체가 좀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잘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쓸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두께는 한 3mm 정도, 너무 두꺼워도 그렇고요. 네, 이 고기는요, 우리 배추김치 담글 때 황태육수를 쓰기도 하지만 요번에 소개해드린 영상에서는 양지육수를 썼잖아요. 그래서 양지육수 300g 삶을 때에 육수는 김치 담는 데 썼고요. 제가 이 편육 제육보쌈 할 때 같이 곁들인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양지 편육인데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약간 제가 비스듬하게 쓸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육수는 육수대로 역할을 하시고 또 요거는 이렇게 편육으로 해서 드시면 되니까 같이 곁들여서 준비를 이렇게 하시고요. 우리 보쌈 해놓은 거, 네, 이거를 한 입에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3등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거는 그냥 우리 배추 절인 게 있어서 이거는 배추 속이거든요. 김치 속. 요거를 이렇게 담으면 또 이건 이것대로 또 드셔도 되니까. 네. 이 위에 굴이 있을 때는 굴도 좀 이렇게 드시라고 같이 굴도 좀 이렇게 곁들여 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통깨를 좀 뿌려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난 영상에 배추김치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배추김치 담는 날 이렇게 돼지고기 삶아서 제육보쌈으로 이렇게 좀 해서 드시면 또 맛있는 한 끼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제육보쌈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김장 후에 제육보쌈도 맛있을 것 같으지?
얼른 먹어보고 싶어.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